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래간만에 카메라 들고 나왔습니다. 설악펍하우스입니다. 아침에 문 열어주면 이놈들 나가서 끙아하기 바빠요. 이제 요거 끙아 치워주면서 하루가 시작됩니다. 그리고 아마 우리 말리씨는 지금 좀 쌀쌀해가지고 나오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을 거예요. 그렇지. 말리야, 말리 가자. 너 쉬해. 하루가 시작됐어. 빨리 가자. 빨리 일어나. 빨리 가자. 말리 가자. 일로 와. 빨리 가. 빨리 삼촌 깨워. 빨리. 해가 뭐든지 맨날 느려. 가자 빨리. 빨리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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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일어나. 나가서 쉬해. 빨리 가자. 빨리 빨리 일어나. 가자. 빨리 가자. 아이, 아침에 말리 깨우는 게 제일 힘들어. 아, 왜 또 승질을 내. 일어나. 빨리 나가서 쉬해. 가. <laughs> 자는데 깨웠어. 짜증나게. 빨리 빨리 쉬해. 빨리 쉬해. 우리 말리는 또 쉬도 희한하게 하거든요. 자세 보소. 아, 진짜 어저께 제가 오래간만에 글을 올리긴 했는데 여기 바람이 어마무시하게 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요거 원목 테이블 얘 지금 부서지기 일보 직전이에요. 얘가 부서지면 이 선이 다 끊어진다는 얘기라서 오늘 아침은 요거 긴급 보수 작업을 시작할 겁니다. 말리 쉬했어? 유난히 이게 좀 부서진 게 예전에 장군이가 항상 어디 이렇게 그늘진 데 밑에 가면 땅을 막 팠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수평이 안 맞은 상태에서 하중이 실리니까 바람 불면서 이 못이 다 빠진 거예요. 그래서 우선은 평탄 작업하기 전에 더 부서지지 않게 좀 잡아 놓고 나중에 이제 좀 밑에 땅을 좀 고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샹.
요거 좀 마치고 이제 요놈들 아침밥 챙겨줄 시간 되니까 해가 딱 뜨네요. 저기 임시로 우선 부서지지 않을 정도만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. 저게 또 바람이 불면, 만약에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저게 무너져 버리면 여기 위에 매달아 놓은 야간 전등 이게 다 끊어질 것 같아 가지고 어, 수평이 맞지는 않지만 임시 땜빵으로 더 상태가 나빠지지 않게 고정을 시켜 놨어요. 나중에 이제 지인분들 오시면 좀 도움 받아서 저기 누가 좀 잡아주고 수평을 잡아가면서 다시 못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땡땡이 아빠 오는 걸 기다리고 막 그러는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고요.
땡땡이 아빠. <laughs> 자, 이제 얘네들 아침 챙겨주면서 하루 시작하고, 또 제가 쉬는 동안에 뭐 이것저것 앞으로 영상에 쓸 뭐 준비물, 소재 이런 거 좀, 예, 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로 이제 하나하나 계획했던 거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면서 다시 부지런히 영상으로 소개, 아, 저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진짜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운 것도 좀 있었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아이들하고 뭘 할 수가 없었습니다. 뭐 유튜브 안 하고 뭐 이러는 거 아니니까 그런 건 오해하지 마시고요. 뭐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이거 유튜브 안 하면 뭐 하겠습니까? 자, 대신에 좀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계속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우리 말리는 아직 잠이 들겠어. 말리! 아침 먹어야지. 밥 먹어야지. 노아도 밥 먹고. 자, 이제 아침 챙겨줄게요. 그럼 카메라 놓고 와서 밥 먹고 하루 시작합시다. 아침 소식은 여기서 뿅! 아니, 우리 말리가 이렇게 쳐다볼 때 너무 이쁘다는 거지. 코코는 왜? 우리 말리 여기 다리 사이로 왜 왔어? 아이고, 말리 이뻐. 우리 사랑이는 왜? 안 돼. <laughs> 야, 말리 얼굴 가리고. 오늘은 추워서 있어야 돼. 사랑이.